야, 뭐야, 잠깐만. 예? 이 형이 다 사는데 아예? 그냥? 어. 얼마 현질했어요 혹시 이거? 형님 얼마 현질해요 형님 혹시 이거? 아니 형님 순매비 사, 아니 형님 순매비 사천억이 형님? 예? 아니 형님 잠깐만요 형님 순매비 사천억이 형님? 어? 아 형님이 사셨구나. 아하, 우리 정점 형님이 사셨구나. 아래 올라라 하킴이 마부 형님한테. 아 형님이 사셨구나. 아니 저 저 이거 저 레알 형님, 레알 정점 형님, 어, 레알만 하신 형님 있잖아. 어 레알 정점 형님. 아 형님이 이거 사셨구나 하킴이. 와 형님 팀이 그냥 호나우두 준비하시나? 호나우두 사시려고 하는 건가 형님? 아무튼 형님 제가 한번 몸빵 개봉 갈게요 형님. 아니 잠깐만 형님, 이거 솔직히 이거 별로 안 좋아요. 이거는 그냥 개수 개수 세 개 뜨냐 두 개 뜨냐 그 사이라서 이거 빠르게 넘어가. 음 이거 빠르게 넘어갈게요 형님, 빠르게. 어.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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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 개. 그 다음에 연말 종합 미스틱. 잠깐만 요것도 그냥 빠르게 까고. 아니 뭐해, 백, 백오 안 뜨냐. 요게 홀리데이가 제일 중요한 거라서 요거 먼저 까자 여러분들. 어 요거 먼저 형님 진짜 금카팩이 하나 뜨면 좋은데. 와! <laughs> 야 뭐야 잠깐만 스킵했다. 아, 잠깐만 형님 떴는데 형님 금카? 형님! 형님 금카 두 개 떴는데 형님 금카 두 개? 형님 한 장에 두 개 떴는데 형님? 잠깐만 이거 형님 지금 축했는데 형님 진짜? 형님 만약에 레알 뜨면 어떡하죠 형님? 저번에 옛날 레알 베컴 형님 미, 그때 저 어 뜨면 그때 만개 쏜다 하셨는데 그때 형님 맞나 맞나 그때? 어 <laughs> 베컴 노세자 베컴이었나 그때? 어. 야 두 개면 개이득이야 여러분들. 어 맞잖아 여러분들 두 개면. 아 형님 저를 저 약간 좀 밑으로 보시네. 와 또 또 또 잠깐만 진짜, 진짜 잠깐만 형님. 아니 뭐야 잠깐만 이거 또 떴는데 두 개 다 빨간 이거? 아니 씨. 야 이 형님 뭐야? 아니, 형님 금카의 팩인데 형님 아이디가? 어 금카 아이디인데 형님 그냥? 진짜 그러면 잠깐만 설마 골드 두 개 뜨는 거 아니야? 나 이 형님 약간 골드 두 개 뜰 것 같은데? 우리 레알 정점 형님? 형님 레알을 지금 하시는데 뭔가 골드가 두 개 뜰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 잠깐만. 아 잠 아니 잠깐. 어? 어?
와, 형님 운이 이게 형님 저 운이 그 저 절로 간 거예요 형님. 지금 이거 홀리데이는 저 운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형님. 이억이 아홉 개 뜬 거면 저 홀리데이는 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 홀리데이 금가 떴어요 형님. 금가 세 개 떠서 그래. 금가 뜨는 팩이 세 개 떴기 때문에 이억이 지금 아홉 개 뜬 거예요 여러분들. 어 약간 재물이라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잘 봐요. 그 다음에 이십억 뜹니다. 잘 봐요 여러분들. 잘 봐요. 이십억 뜹니다 여러분들. 어? 아니 잠깐, 아니 잠깐, 아니 잠깐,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나가. 나갔다가 여기서 한두 개 까고 스킵 입. 어? 형님 홀리데이는 왜 이렇게 안 뜨지 형님? 아니 홀리데이는 왜 이렇게 안 뜨지? 아니 내 대충 가는 게 아니에요 형님들. 아니 홀리데이에서 왜 이렇게 안 뜨지? 이십억에서 저 골드가 떠야 되는데 형님? 어, 진짜 안 떠 근데. 떴다. 골드 하나. 자 일단 골드 하나입니다 형님. 골드 두 개만 뜨자 여러분들. 두 개에다가 음 이십억 하나 뜨자 여러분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이어가, 바로 이어가. 제발 이어가. 골드 하나 뜨기. 골드 하나, 골드 하나. 아니 미스터보다 형님 전 종합 안 떴네요. 나갔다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이십억이 안 뜨지 형님은? 아니 형님, 형님은 왜 이십억이 하나도 안 떠? 아 진짜? 아니 레알 형님 왜 이십억이 안 뜨고 이거는 무슨 씨. 아, 이 새끼 장난치는 거야 이거 진짜. 이 정도면. 야 이십억으로 세 개 떠야지 이제부터. 야! 와 진짜 큰일났다 형님. 아니 진짜 이십억 하나도 안 떴는데 여러분들. 야 백 개 까는데 어떻게 이십억 하나도 안 뜨냐? 잠깐만 갑자기 일로와. 갑자기 마일리지 산타 상자로 갑자기 내가 여기서 오십억을? 야! 그렇지 형님, 이게 맞죠 형님, 이게 맞죠. 역시 아까 홀리다, 홀리가 안 뜨니까 형님 운은 일로 간 거예요 형님. 어 홀리가 너무 망하니까 일로 온 거예요 형님. 맞죠 형님? <laughs> 역시 타이밍을 아는 남자. 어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이러면 이득. 응. 예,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그냥 리셋, 리셋했어요, 리셋. 자, 두 개 까고 이억, 이억 뜨면서 오늘 여기서 이제 이십억 두 개만 더 뜨면 안 되나? 나 진짜 두 개만 기다릴게 여러분들. 두 개만. 그렇지, 하나. 일단 하나 형님. 하나만 더 뜨시다 형님. 왜냐면 오십억 먹었기 때문에 형님.
하나만 더 치자 진짜. 욕심 안 부리고. 마지막 one more time. One more time 백사 좋아요 형님. 자, one more time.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야 임마. 야 이 씨빵. 아, 이 새끼들 씨. 이게 없다고 생각. 이거 빨리 까버려 이거. 이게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거 안 주는 것 같아. 아니 이십억이 어떻게 하나 더 주는데 진짜? 선 넘은 거 아니야 넥슨 진짜? 어? 아니 진짜. 야 임마. 어? 아니 그래도 형님 그래도 저 왜냐면 아까 오십억 떴기 때문에 말리지에서 원래 말리지 십억 약간 십억에서 이십억 팩이라서 그게 거기서 좀 살렸습니다 형님. 자, 요거 팔십억. 자, 백사억. 아, 여러분 다 주무시나요 혹시 여러분들? 예, 이십억에다가 자 오십억에다가 자 요거는 일단은 오십억. 아, 얍! 됐어. 십이억 하나, 두 개, 세 개. 오케이 형님 세 개면 not bad. 어, 세 개면 형님 그래도 이 십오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not bad. 칠십이억 좋았습니다 형님. 좋아요. 그 다음에 요거 아 이십억. 아 새끼들 장난치나 이거. 아, 여기서 설마 마일리지 십억에서 오십억을 오십억을! 야 근데 마일리지가 형님 잘 뜨는데 형님. 근데? 마일리지만 포함하면 팔십억 떴어 형님. 음. 자 이제 지금까지 비비 얼마죠 여러분들? 딱 사백억이라고. 오케이 사백억. 오케이 사백억. 자 형님 짤짤이 팩은 제가 형님 약간 모, 모두 개봉 좀 갈게요 형님. 어 짤짤이 팩은 약간 모두 개봉 좀 가고 어차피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기대 안 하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건 금카에다가 어 금카팩이 좀 기대를 하기 때문에. 형님 근데 얼마 현질이지 이게? 음. 이게 근데 얼마 현질이야 여러분들? 음. 나도 저 형님도 그냥 다 샀다 해가지고 형님이 그냥 있는 거 다 샀다 형님이. 자 박전무어 형님에다가 그 밑에 알라바 형님. 기존 패키지를 리셋했어요. 리셋. 음. 자 요거는 일단 드록바 형님에다가 그 밑에 아, 박전무 형님 또 패키지 말고는 지금 마감입니다 형님. 내일 봤습니다 내일. 자 요거 캡틴 인신의 형님 똑같이 또 나오네 얘. 자 인신의 형님에다가 그 밑에 산드로 형님 데이비스. 아 진짜 나 진짜 금카에다 오늘 큰 거 나오자 진짜 형님. 형님 제가 금카 한번 큰 거 뽑아보고 싶다 진짜. 음. 자 이거 말딘 형님에다가 그 밑에 바레시 형님. 진짜 이런 거 하나 큰 거 나오면 좋은데. 큰 거 안 주나? 열 자씩 가는데? 십 번 누구야? 자네 아니야?
자네. 오, 자네 십오. 그래도 자네 좋아요. 마테라치. 종합이 제일 좋아요, 형님. 종합이. 어. 종합이 제일 좋아. 종합이. 호도시 뜨는 아이콘백이면 보내세요, 형님. 카톡으로. 자, 이거 에데너스 형님이 얼마죠, 여러분들? 어우, 백오. 강화 재료. 쭉쭉쭉 마지막 김현성 형님까지. 요거 한두 장 까고 나서 한두 장 살짝 까면서, 자, 첫 번째 씨피 누구야? 어, 씨피 형님, 프라 형님. 아이디 비번 이 차 비번 보내세요, 카톡으로. 아이디 비번 이 차 비번. 어, 연세는 그냥 진짜 비비 연세 말하는 거죠, 형님. 그거는 그냥 무난하게 떠요, 형님. 사백. 자, 요거 열 장을 까면 잠깐만. 오, 큰 거 같다. 아, 제주스 씨. 아, 뭐야. 자, 요거 하나 까고. 네 배는 잘 안 넘어가요, 형님. 음. 십만 원에서 네 배 뜨는 거는 형님 쉽지 않아요, 형님. 일억 삼천 구백. 하나 더 깐 다음에. 자가 누구야, 이거? 알앤디다 형님 파수레. 이때 올까기. 제발 하나만 나와라. 제발 하나만. 십억에서 아, 또 제주스야 이거. 아, 아니구나. 팔카오. 어. 자, 팔카오님에다가 베르토 형님, 반데사르 형님까지. 자, 노세자에서 진짜 반페르시 형님 이런 거 하나 뜨면 좋은데? 아, 이안라이트 장난하나 이거. 나가 너 좀. 아씨. 일 위는 아니고. 아, 잠깐만. 이비에스, 비오이 이런 거 진짜 은카가 진짜 하나 좋은 거 나오면 좋은데 얘는 강화 재료잖아, 여러분들. 어, 뭐야? 형님 십칠억. 백칠, 백팔 이런 거 하나 뜨면 좋을 것 같은데. 이비에스! 사 번 누구야? 파브레가스. 잠깐만. 어? 아? 아! 아니 감독님 왜 그래? 파브레가스 순간 파브레가스 준 줄 알았는데 진짜. 아니 진짜. 야, 뒷모습 비슷해 파브레가스랑. 어? 아예 안 좋아해. 아, 자, 알바 형님. 자, 알바 형님은 그 다음에 누구지? 제발 진우 이런 거 안 나오나? 아, 네스타 형님. 아, 제발 나 진짜 사백억 이런 거 하나 뜨면 안 되나 여러분들? 진짜 나도? 비티비 백컴 이런 거 안 주나 진짜? 십일 누구야? 아, 또 네스타야 진짜. 복부시야 무슨 이거? 아, 내 복부 논란 뽀 씨. 형님 이제 시작입니다. 사 번 누구야? 요거 형님 좀 마켓을 내면 좀 싸지 않나? 아, 오케이. 이제 시작. 음. 아니 이제 시작이야 여러분들. 아까부터 계속 시작만 하네. 언제까지 시작만 하지? 여러분들.
엠씨 브라보! 까비 사카. 그 밑에 자카 형님까지. 자, 진짜 이제 금카팩 왔다, 여러분들. 금카팩 확정팩 두 장에다가 있어요, 여러분들. 총 얼마죠, 지금까지? 자, 지금까지 총 얼마죠? 형님 이백만 원 정도 하신 것 같은데? 백팔십에서 이백? 맞죠, 형님? 계산해보면 맞는데? 이백 맞네. 이 마일리지 그 엠씨, 에프씨 합하면 이, 이십만 육천사백. 그러면 현질로 따지면 한 백팔십만 원 현질. 어, 맞죠, 형님? 그러면 여기서 제가 내가 큰 거 하나 나와야 되는데. 마일리지는 하나, 마일리지는 칠만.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백억짜리 금가 하나 뽑아야 돼, 진짜. 자, 여기서 설마 백사, 백십오에서 핫 금가, 제발 형님. 핫 금가면 그래도 백억 아닌가, 그래도? 오늘 금가! 어? 야, 씨발. 아, 아니, 백사, 꼬이치 떴는데 백사에 백사 뜬다고? 뭐 얼마에 팔까? 아, 백사십억인데 이것도 하나 떴으면 진짜. 아, 진짜 여기서 큰 거 주려고 하는 건가? 파블로. 자, 요거 하나 까보자. 아! 주인분 신발, 신발 레알 정점 형님. 하나만. 제발 하나만 큰 거 나와라, 진짜. 금가잖아. 어? 아, 잠깐만, 이건 좀 싸지. 세비안 좀 싸지 않냐? 아, 이런 씨. 아니, 뭐야 이게. 아니, 금가 확정백인데 이거 진짜 넥슨 진짜. 아, 레알 떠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아, 씨. 아, 형님 레알 좋아하시는데 레알 케미를 받는 선수 떠야지 진짜. 마지막! 마지막 탑팔 천오백에서 제발! 어, 주공이다! 어? 아, 잠깐만, 이건 누구세요? 예? V라고? 자식. 아, 놀리는 것 같다는 V 하고 있는데. 아니, 저 V 해버리는데, 형님.
레알 정점님 세 개 아직 짜직짜직.
아, 형님, 아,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이게. 아니, 형님, 이게, 저, 형님, 잠깐만요, 형님. 이게 그, 어, 이게 왜, 이게 이런 거 뜨지? 총 얼마나 떴나, 혹시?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아, 그래, 다섯 배는 뽑아서 했는데 이십오 너무 안 떴어요, 형님, 솔직히.